저기 저 사람 뛰는 모습 좀 봐.
야, 왜 이렇게 웃기냐?
뭐야, 왜 저렇게 뛰어 진짜.
에이, 빨리 와! 뭐해?
아 진짜.
같이 뛰자고!
아, 아는 척 하지 마.
아, 왜?
아 진짜 창피해. 오빠랑 같이 운동하기 싫다고.
왜?
아 몰라?
아, 내가 너무 멋있어서 상대적으로 네가 초라해 보여서 그러지?
아 말고 다시 뛰어봐. 아 이거 왜 이렇게 뛰냐고.
이거 재밌어! 네가 안 해봐서 그래. 한번 해봐.
아 진짜 말이 안 통해. 아 창피해.
아, 같이 가! <laughs> 에이미 재밌지?
<laughs> 오빠 이거 완전 재밌다.
재밌지?
<laughs> 오빠가 하는 이유가 있었네.
<laughs> 그러니까.
<laughs>
<laughs>
어?
뭐야?
저 아저씨는?
누군데?
저 아저씨 몰라? 씁 아저씨야, 씁 아저씨.
씁 아저씨?
맨날 맨날 이렇게 씁씁한다 해가지고 씁 아저씨야.
아, 씁 아저씨.
길에서 담배 피우고 쓰레기 버리는 건 기본이고 사람들한테 시비 걸고 화내고 마주치면 우리한테도 그럴 수 있어. 오빠 피해가자.
아, 에이미, 나도 그냥 피해가고 싶은데 저기 봐봐.
어?
나 이번 내가 가야지.
저기 10,000원이 떨어져 있어.
오케이 오빠, 그러면 저 씁 아저씨 눈에 안 띄게 조용히 10,000원만 주워서 가자.
오케이.
아니.
뭐해?
내 거야.
내가 먼저 발견했잖아.
아니 주운 거 같이 주웠잖아. 그러니까 내 거라고.
내 거지.
내 거라고.
아, 너 알아.
아 나라.
네가 먼저 알아.
아 네가 먼저 나라.
에, 너 알아.
야, 야, 뭐야?
아, 어떡해. 씁 아저씨가 우리 발견했어.
조그만 것들이 통화하는데 왜 이렇게 시끄러?
제가 아저씨보다 큰데요? 아저씨 여기는 다 같이 쓰는 공원이잖아요.
이 조그만 게 어른서 어른한테 말대꾸야. 요즘 애들은 학교에서 뭘 배우는 거야 이거?
아저씨, 학교에서 수학 시간에 약수와 배수를 배웠는데요. 저희 학교가 진도가 좀 느린 편이긴 해요.
뭔 소리야?
그걸 물어본 게 아니잖아.
아니, 학교에서 뭘 배웠냐고 물어봤어. 나 그거 말한 거지.
장난 아니야? 어? 와, 씨.
저희 한씨인데요?
맞아요. 확시 아니에요. 저희 한시예요.
아쭈 그냥 씨. 지금 장난 같. 어?
오빠 참어.
어, 지금 째려보는 거야? 지금 째려보는 거야?
저기 아파트 보는 건데요. 저기 아파트에 제 친구 장민철 살아요. 아, 안녕 장민철.
야, 이 10,000원 뭐야?
여기 떨어져 있었는데 저희가 방금 주웠어요.
내 거야, 내놔.
저희가 먼저 주웠잖아요.
내 거야.
아저씨 방금 왔잖아요. 이거 저희가 먼저 발견해서 주운 거예요.
3초 준다.
조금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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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가.
아, 그러지 마라.
가! 가!
아 진짜. 아 진짜 씁 아저씨 너무하시네 진짜. 근데 봤지? 씁 아저씨 내가 눈빛으로 겁주는 거.
겁을 줬다고? 그냥 10,000원을 주던데? 쫄보대 등치값도 못하고. 어우. 뭐야? 지금 나 째려보는 거임? 째려보는 거냐고!
쓸데없이 불이 켜져 있지?
뭐?
에너지 절약 성공.
뭐래?
무서워, 화내지 마.
됐고, 다음에 씁 아저씨 만나지? 나 그럼 가만 안 있어.
야, 나야말로 단단히 한마디 해주겠어. 씁 아저씨. 어! 저기 씁 아저씨야.
뭐야? 뭐야, 커플이야? 잘 어울려. 결혼했고, 어? 따로따로. 따로따로. 뭘 봐? 야, 너! 뭘 봐? 야, 가!
오늘도 사람들한테 시비를 걸고 있어.
오빠, 오늘 나 막지 마. 어? 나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까.
야, 너야말로 막지 마. 나야말로 단단히 한마디 할 거니까.
막지 마.
어.
오빠는 그냥 먹지 마.
같이 가.
야, 뭘 봐? 뭘 보냐고! 참새 너! 까불고 있어.
에이미 위험해. 넌 가만히 있어. 내가 단단히 한마디 할 테니까. 아저씨,
야, 너네 또 본다?
가만히 있어. 내가 진짜 한마디 할 거니까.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같이 두 마디 했어.
뭐야?
무서운데 어떡해. 야, 너야말로 가만히 있지 않는다며. 빨리 보여줘.
그래.
봐! 가만히 있지 않고 조금씩 움직이고 있잖아.
응? 진짜 발만 꼼지락꼼지락 하고 있었어. 가만히 있지 않았어.
가만히 있지 않는다고 했지 내가.
뭐야?
뭐야?
둘이 뭐하냐? 웃기게 생겨가지고.
아저씨!
뭐? 뭐?
그것은 부인할 수 없죠. <laughs> 저희가 웃기게 생긴 거 진짜 부인할 수 없어요. 얘 생긴 거 보세요. 얘는 꿈이 개그맨이랍니다. <laughs>
아유, 초딩들.
아저씨, 초딩이라뇨! 잼민이라고 불러주세요. 초딩은 옛날 말이고요. 요새는 잼민이라 그래요. 잼민이라고 하셔야죠. <laughs> 잼민이, 잼민이.
야, 둘이 잘 어울린다. 아주 끼리끼리 닮은 애들끼리 잘 사귄다. <laughs> 뭐야? 어?
둘이 닮았다고요?
둘이 사귄다고요?
둘이 잘 어울린다고요? 좋아, 잼민이의 싸움이 뭔지 진짜 보여드리죠.
야, 너네 뭐하냐? 이거 어이가 없네? 아주 어른한테 하는 그 태도가 아주 엉망이야. 어른을 보면은 예의 있게 하는 신용이라도 해야지. 나 때는 말이야. 어른들
TMI.
TMI?
TMI, too much information의 줄임말이잖아요. 아저씨 줄임말도 모르세요? 완전 옛날 사람이네요.
나 줄임말 잘 알아.
아저씨, 그러면 반모 알아요?
아, 알지?
어, 알아요? 그럼 반모 가능?
가능.
응, 반갑다 친구야. 너 몇 학년이야?
너? 이것들이 너?
왜? 너가 반모 가능하다면서. 반모는 반말 모드의 줄임말이잖아. 아, 너 혹시 반모 모르는 거야? 아, 줄임말 모른대요.
아저씨 줄임말 모르세요? 완전 옛날 사람.
헷갈렸다. 나 줄임말 잘 알아.
줄임말 잘 알아요?
알지?
그럼 우리 지금부터 줄임말로 대화하자. 어때, 어때, 어때?
조조 조조.
조조가 뭐야?
좋아, 좋아 줄임말이잖아요. 좋아, 좋아.
어, 그것도 몰라요? 조조 조조.
아, 알지, 알지.
알죠, 알죠.
<laughs>
알아, 알아. 이 아저씨 알아.
어, 그럼 우리 줄임말로 대화하는 거?
어.
Hi.
Hi?
Hi, 하하하, 이빨 노랗다.
여의도.
여의도? 서울에 있는 여의도.
여의도, 여기요, 여기, 의사 선생님, 도라이 여기 있어요. 의 줄임말이잖아요.
도라이? 나한테 하는 말이야?
존잘.
아, 알지. 잘생겼다고.
존잘, 존중받을 짓을 해야 어른인데 잘 생각해보세요. 본인이 잘 살아왔는지. 줄임말이잖아요. <laughs> 그것도 몰라.
이것들이 그런 줄임말이 어딨어? 지금 나 놀리려고 지금 지어낸 거지.
정답!
정답은 뭐의 줄임말이야?
정답은 그냥 정답이에요.
정답.
아저씨 놀리려고 저희 지어낸 거예요. 그건 지금 하셨어요?
이것들이 지금 장난하나? 아니다. 내가 이런 재민이들이랑 뭐 하는 거냐? 에휴, 한 번만 봐준다. 진짜 이런 속 넓은 어른이 어딨냐? 너희는 훌륭한 사람이 되려면 나같이 돼야 돼. 가라.
가라!
가라.
가라!
야이씨!
야이씨!
이것들이 확
이것들이 왜 그래?
뭐야, 왜 따라해?
아저씨처럼 되라면서요. 그래서 아저씨랑 똑같이 따라하고 있었는데.
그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너는 학교 어디야? 대답해. 내 말 무시해? 왜 안 해?
엄마가 처음 보는 사람이랑 말하지 말라고 그랬는데요.
지금까지 얘기했잖아. 야! 말해! 초등들, 못생긴 애들, 정우성, 김태희.
네?
이씨, 이것들이.
오!
아니 근데 저희 별명 어떻게 하셨어요?
호구 조사했어요?
야, 이씨!
너 진짜 무서운 사람이 어떻게 조사했어?
앞으로 내가 하는 말에 꼬박꼬박 대답 잘해. 알겠어?
네.
말투 뭐야? 뭐야?
허.
허? 뭐야?
허.
아, 진짜!
사나이!
1박 무한 정복!
1! 도전! 노래자랑! 따따따따따따. 대답 잘했죠?
확!
진짜! <laughs> 확 쪘거든요, 살이. <laughs> 확 진짜!
뭐 확! 씨!
확시? 아저씨 확시예요? 너는?
어? 나도 확신데?
확시야?
어.
아저씨 확시고 너 확시면 걸렸다!
임포스터?
<laughs>
아우!
오빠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뭐?
저 사람이 아무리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비정상적인 사람이지만 그래도 어른이야. 어른이라고.
야, 근데 아니.
아저씨 나와주세요!
너야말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저 아저씨가 할 일 없어서 쓰레기 아무데나 버리고 애들 돈이나 뺏는 사람이지만 우리가 사랑으로 보다듬어주고 존경해드려야지 왜 말대꾸하냐고. 너야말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아저씨 좀 빠지라고요! 뭐? 저 아저씨가 사정이 있었겠지. 우리 돈 뺏어서 다른 힘든 친구들 도와줬을 수도 있는 거잖아. 설마 그 돈으로 PC방 가서 게임하다가 배고파서 컵라면 사 먹었겠어?
아유, 애들하고 뭐 하는 거야 저 사람?
진짜 나이가 못하고. 아유.
저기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이 아저씨가 겉모습만 쓰레기지 그렇게 쓰레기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아저씨는 역시 우리 돈 뺏어서 좋은 곳에 쓰고 있었어. 아저씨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던 거였어. 아저씨 죄송합니다. 저희는 아저씨가 쓰레기같이 애들 돈이나 뺏는 그런 사람인 줄 알았어요. 아저씨의 큰 그림이 있었다니 죄송합니다.
아니야. 내가 미안하다.
네?
니들한테 나는 피해를 주는지 몰랐어. 야, 이거 써라.
어?
잘 써. 간다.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나쁜 아저씨는 아니었던 것 같아.
문신도 토시더라고 내가 보니까.
나도 알고 있었어.
<laughs> 진짜. 어? 뭐야? 어? 뭐, 에이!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